미소에는 마법이 깃들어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행동이지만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죠. 한국인들은 이를 미소의 마법이라고 부릅니다. 미소의 마법은 자신을 포함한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서로 간의 벽을 허물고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기도 하죠. 미소는 또한 만국 공통어이기도 합니다. 언어, 문화, 배경의 차이를 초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따스함과 호의를 나타내는 신호이며 미소 짓는 순간 우리는 보다 편안하고 호감 가는 사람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짓는 것은 기쁨, 친밀함, 긍정의 선물을 건네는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이 선물은 주는 사람에게 아무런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받는 사람에게는 헤아릴 수 없이 큰 행복을 안겨줍니다. 미소는 주변 사람들에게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에게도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입꼬리를 올리는 단순한 행동만으로도 우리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소를 지으면 뇌에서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기분을 좋게 하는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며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신체적 고통까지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 몸속의 천연 행복 물질과도 같습니다. 미소는 곧 엔도르핀 분비를 위한 무료 티켓과 같습니다. 설령 처음에는 진심으로 미소 짓는 게 어색하더라도 미소를 지으면 뇌는 행복하다고 느끼도록 속아 넘어갑니다. 우리의 표정이 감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기분이 우울할 땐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세요. 기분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제 말만 믿지 마세요. 과학적으로도 미소의 힘은 증명되었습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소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압을 낮추며 심지어 면역 체계까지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과제를 수행하는 동안 미소를 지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스트레스에서 더 빨리 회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미소가 실제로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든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참가자들은 무표정한 얼굴보다 미소 짓는 얼굴을 더 매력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미소는 우리를 더 다가가기 쉽고 신뢰할 수 있으며 심지어 유능해 보이도록 만듭니다. 미소의 마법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으면 그 미소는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파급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미소는 전염성이 강합니다. 길을 가다 마주친 낯선 사람의 미소에 기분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친구의 웃음소리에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은 어떠셨나요? 이것이 바로 미소의 파급 효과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미소 짓는 모습을 보면 뇌에서 그 표정을 따라하도록 유도하며 그 결과 우리 뇌에서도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여러분의 미소는 누군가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커피를 내려주는 바리스타에게 건네는 가벼운 미소, 직장 동료에게 보내는 따뜻한 미소, 힘든 친구를 위한 진심 어린 격려의 미소 등 어떤 미소든 좋습니다. 때로는 벅차고 삭막하게 느껴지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미소가 한 줄기 빛과 긍정의 등불이 되어주세요. 의식적으로 더 자주 미소 짓도록 노력해보세요. 낯선 사람에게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게도 미소 지어보세요. 미소의 마법을 기억하세요. 미소는 여러분 자신의 하루와 주변 사람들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러니 아낌없이 미소를 나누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세상에 미소를 전파해보세요.